불 뿜느라 힘들 리잘포스와 함께 온천욕하기.
화염 리잘포스와 온천욕하기. 대충 사진 좀 찍고 온천을 즐기러 갑시다. 고른 온천. 온천에 온 건 좋은데 리잘포스를 데려와야겠죠? 추추는 어때? 추추. 얘 온천에 들어가면 어떻게 될지 궁금하지 않아요? 파이어 추추니까 온천에 들어가면 죽어야지. 온천이 뜨거우니까 안 죽을 수도 있겠다. 간다 간다. 어디가 어디가. 아니 아니. 애들 어그로가 금방 풀린다. 이걸로 밀어 밀어. 그렇지 그렇지. 아, 죽으면 안돼. 조금만 더 들어오세요. 안돼! 아, 다 왔는데. 왼쪽 왼쪽. 그렇지 그렇지. 오, 그렇지. 아니 아우. 아니 왜 네가 온천을 해. 나가 나가. 중금속 나온다. 그렇지. 오, 뭐야. 오, 물에 빠지니까 죽네. 얘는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내가 아예 온천에 들어가 있자. 오, 공격을 받아도 체력이 계속 회복된다. 아니 아니야. 공격이 더 빨라. 딱 좋아 지금. 신난 거 보이시죠? 너무 신났어. 너무 신났어. 시작부터 아주 훈훈하고 좋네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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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거 너무 뜨거 너무 뜨거.
용암 위 고리에서는 퀘스트에서 철상자 안 쓰고 클리어하기.
너무 쉬운 거 아니야? 리발 써가지고 올라간 다음에 딱 저기 떨어지면 되잖아. 심지어 리발 안 써도 돼. 여기서 떨어지면 될 것 같은데? 바로 쏙. 그렇지. 말이 안 돼, 말이. 마그마 위에 서는 거야, 코로. 그러면 시간을 끌면 되잖아. 버티고 있으면 된다는 거지. 여기서 지금. 그렇지 그렇지. 이 정도면 오래 버텼지. 오래 있었잖아 오래. 왜 이랬다 저랬다 해? 잠깐만, 이 바위에는 타임록이 왜 걸려? 설마 바위 움직이나? 이걸로 깨라는 거구나. 답 나왔죠? 얘를 밟고 가자. 좋은 생각 좋은 생각. 자, 얘를 유인해요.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아니, 집어던지지 말고 이쪽으로 좀 와. 바위록이 딱 여기 용암에 빠지고 내가 그거 밟으면 딱 좋은데. 와, 뭐야. 답 나왔네. 야, 이거 움직여. 안 움직이는 줄 알았는데. 오, 움직인다 움직인다. <laughs> 도대체 용암에 몇 번 빠지는 거예요? 철상자 안 쓰고 깰 수 있구나. 오, 깼어 깼어. 깔끔하게 깼습니다. 나 여기 고립됐는데요?
리노 히미카의 사당에서 화염 버티면서 사당 깨보기.
화염 버티면서 깨보기. <laughs> 이거는 버티는 게 아니라 못 버티잖아. 체력이 깎이면서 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날아가잖아. 이거를 어떻게 버틴다라고 표현해. 어쨌든 화염을 맞으면서 지나가면 되잖아. 이거를 놓고 안 되네. 어? 버텼다. 어쨌든 버텼죠? 아예 죽은 다음에 요정으로 환생하는 건가? 요정을 데려갑시다. 죽으면서 지나가는 거야. 죽으면서. 이거 안 되면 답이 없다. 아, 왜? 나는 해볼 만큼 충분히 해봤어. 댓글 보시면 아시겠지만 화염 버티면서 사당 깨기가 아니라 버티면서 사당 깨보기예요. 보기. 그러니까 해보는 거야. 저는 충분히 노력했으니까 자연스럽게 넘어가도록 합시다. 깨기였으면 내가 무조건 깼지.
빛의 고리할 때 패러세일 중간에 접지 않고 깨기.
패러세일 안 접고 깨기. 이거는 굉장히 쉽네요. 자, 갑시다. 얻고 잠깐만, 이거 가능한 댓글 쓰는 거 맞아? 가능한 걸 쓰라고. 가능한 걸. 나를 괴롭힐 생각하지 말고 가능한 댓글을 쓰라고. <laughs> 가능한 댓글을. 저 위에 있는 걸 어떻게. 나 너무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나. 너무 웃기네. 일단 시도는 해볼게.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에 리발 깔아놓읍시다. 시간이 될진 모르겠다. 가서 그러면 다음 플랜은 모닥불 플랜 갑시다.
Nope.
모닥불 타고 <laughs> 패러세일 안 접고 여기를 어떻게 올라가니?
Nope.
말이 된다고 생각해? 패러세일이 밑으로 내려가는 거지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 어쩐지 댓글이 너무 쉽더라. 나 너무 쉬워가지고 좀 쉬어가는 느낌으로 하려고 한 거야. 높이가 안 돼. 나보다 높아. 비행기를 <laughs> 가져와야 되잖아. 한 이쯤에 모닥불이 더 필요하겠다. 여기에 모닥불이 버티기만 하면 고비만 어떻게 통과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 나머지는 쉬우니까 이거를 하라고 한 거 아닐까?
응, 아니, 아니야.
잠깐만, 다음 코스 보자. 다음 코스. 다음 코스는 내리막이겠지. 아니 또 오르막이잖아. <laughs> 아니 오르막 다음에 또 오르막이야? 해보고 싶긴 하네. 사람들이 말이야 귀신같이 오래 걸리는 댓글을 써. 다들 단합했어? 나만 모르는 디스코드 있어? 첫 번째를 리발로 통과하는 거지. 심지어 통과가 안 됐어. 오! 살짝 될 것 같은데? 리발 나쁘지 않아요. 그러면 모닥불을, 그놈의 모닥불을 여기 피우자. 리발 작전 나쁘지 않아. 통과하고, 오! 된다 된다. 야 이거 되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잠깐만 잠깐만. 타이밍 잘 맞춰야 한다. 생각보다 많이 안 올라간다. 그렇지, 안돼. 아 너무 좋았다. 지금 짜릿했다. 된다 된다. 내가 이거 <laughs> 기필코 성공하고 만다. 저 어이없는 오르막길 내가 패러세일 안 접고 통과한다. 지금이니? 그렇지. 오 와우. 조심해야 돼요 여기. 자칫하면 밟아요 여기. 으아차 끝났다. 와우. 패러세일 안 스태미나. 아 잠깐만, 스태미나 포션 없어. 몰라 몰라, 일단 해봐. 생각보다 너무 밑인데? 너무 밑으로 내려갔는데 갑자기? 빨리 내려가는 거 없어 이거? 왜 이렇게 느려? 설마 시간. 아, 현실적으로 패러세일을 안 접고 깨는 건 불가능합니다. 한 번만 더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다음이 문제야. 다음이. 이거를 최대한 늦게 통과하는 거지. 아우 이것도 빠른 것 같은데. 오! 됐다 됐다. 빨리 좀 떨어져 빨리. 으아! <laughs> 아 됐네 됐네. 빨리 빨리 스태미나 포션 가져와. 야 아까랑 좀 달라. 뭐야 왜 이렇게 낮아? 불이 여기가 아닌가? 아 여긴가 보다. 지금 이 모닥불 위치도 완벽해요. 제일 높게 세팅해놨거든. 그래서 바로 그렇지 그렇지. 여기도 이왕이면 천천히, 저기를 진짜 천천히 밟아야 돼요. 이게 뭐 효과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왠지 앞뒤로 가면 빨리 떨어지는 것 같아서 지금 괜찮아요 괜찮아요. 분위기 나쁘지 않고 앞뒤로 왔다 갔다 일부러.
오케이. 제발 제발 제발. 잠깐만, 안전하게 지금 하나 먹자. 원기 생선 꼬치구이. 입이 막혔는데 뭘 먹는 거야. 뭐 어쨌든 스태미나 회복하고. 그렇지. 빠르게 가야 돼요. 빠르게 가야 돼요. 높이 애매하니까 최대한 지체하지 말고 바로 통과합시다. 보셨나요 여러분? 깔끔하게 깼습니다. 근데 진짜 오래 걸린 것도 사실인데 오랜만에 짜릿했어 아주.
불의 시련 마그록 상대할 때 불속성 무기로만 상대하기.
불속성 무기 구하러 가도록 합시다. 사실 목재 무기로 싸워달라는 댓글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거는 이미 했던 적이 있기 때문에 불 대 불로 한번 싸워봅시다. 그러려면 불속성 무기를 구해야겠죠? 하이랄 성에 있는 거 먼저. 없다. 내가 전에 챙겼나 본데. 다음은 여기. 그렇지 그렇지. 투기장으로 갑시다. 어? 달 뜬다. 무기 없고 달 떠야 했는데 아, 오히려 잘 됐어. 아까 갔던 곳 두 군데 둘러가지고 대검 두 개 얻고 갑시다. 그리고 이제 불속성 무기로만 잡을 거기 때문에 요리를 좀 해갑시다. 제가 이제 썩은 물은 아니더라도 고인물 정도는 됐으니까 예능 없이 진지하게 깨도록 합시다. 오, 이거 뭐야 뭐야. 방염 이거 2단계 먹으면 마그록 위에서 데미지 안 입는 거 아니었어? 와우! 바로 내린 다음에 둘 중 하나가 죽는 거야. 불 대 불이어가지고. 와, 화려하다 화려하다. 어우, 오! 치사하게 활 쓰고 그런 거 없어. 활은 하남자들이나 쓰는 거지. 아우 뜨거. 방염 물약 효과가 전혀 없네. 깬다. 깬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시청자 여러분들이 써주신 댓글대로 플레이 해봤습니다. 오늘도 굉장히 오래 걸리는 댓글이 많아가지고 댓글을 많이 못 해드렸지만 써주신 분들 모두 모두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유바!